올라! 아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녀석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녀석은 바로 애프터샥사의 Trekz Titanium 골전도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스마트폰이 일상화된 요즘 휴대폰을 통해서 음악을 듣거나 통화를 하는 용도로 이어폰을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 유선을 넘어서서 최근에는 블루투스 방식을 활용한 무선 이어폰이 대세라고 생각되는데요. 얼마 전부터 저도 다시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이어폰을 사용하다 보면 주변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되면서 안전 문제가 생긴다는 부분이었죠. 그것뿐만 아니라 편집 작업이나 방송 작업 때문에 늘상 이어폰을 달고 사는 저에게는 고막이 쉴 틈이 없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러다 이 녀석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골전도 방식의 블루투스 이어폰 Trekz Titanium입니다. 우선 골전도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이어폰이라든지 헤드폰 등은 귀에 착용하는 방식에 따라 구분되는 명칭이며, 어쨌든 소리를 전달하는 방식은 공기의 진동을 직접 고막에 전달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이 가장 일반적이고 어떻게 보면 소리를 만들어서 귀에 전달하는 기본적인 시스템을 따르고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고막과 아주 가까운 위치에서 직접적으로 소리를 전달하다 보니 고막을 자극하게 되어 손상을 입힌다던가 그로 인해 난청을 발생시키는 원인이 된다던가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좀 더 좋은 음질을 위해 외부 소음과의 차단을 우선으로 하다 보니 외부에서 발생하는 소리로부터 무방비 상태가 되는 경우도 상당합니다. 그러면 골전도 방식은 뭘까요? 간단하게 말해서 뼈에 진동을 줌으로써 소리를 인식하게 하는 방식입니다. 그렇다 보니 귀에 직접 착용하지 않아도 되고 고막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지 않기 때문에 위에서 말씀드렸던 여러 문제점으로부터 좀 더 자유로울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물론 착용하고 음악을 듣더라도 귀가 열려 있음으로 인해서 외부에서 발생하는 소리도 그대로 들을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자, 언박싱은 과감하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은 일반적인 neckband 방식을 차용하고 있는 이어폰과 크게 다를 부분이 없습니다. 차이점이라고 하면 보통 귀에 넣게 되어 있는 이어 파츠 부분이 특이하게 생겼다는 겁니다. 사용법이라든지 착용법도 기존에 익숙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단 보시듯이 귀에 직접 착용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전달하는 파츠를 귀 윗부분 양옆에 밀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페어링 방식도 간단합니다. 전원 버튼을 겸하고 있는 십자 버튼을 오 초간 누르게 되면 간단하게 페어링 모드로 진입하게 되어 있고요. 무게는 가볍습니다. 밴드 부분은 티타늄으로 되어 있어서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가능했고요. 어느 방향으로 구부리더라도 유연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버튼 구성도 간단합니다. 컨트롤 버튼과 볼륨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충전 방식은 오 핀 유에스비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충전은 두 시간 정도 충전하실 경우 여섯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번 충전하면 뭐 이, 삼 일간 사용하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제 사용해보면서 느낀 부분입니다. 골전도라는 단어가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 역시 그랬으니까요. 일단 전통적인 방식으로 음을 전달하는 구조가 아니다 보니 음질에 대해서는 크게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좋은 음질을 들려줘서 저는 솔직히 놀랐습니다. 물론 일반적인 방식에서 음질의 좋고 나쁨을 이야기하는 기준으로 생각해 본다면은 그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착용감은 상당히 편했습니다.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았고, 특히 야외에서의 뭐 가벼운 러닝 등을 할 때는 불편하지 않은 착용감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방수 방진 등급은 아이피 오십오 등급입니다. 이게 완전 방수를 기대할 수는 없지만 야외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만나는 소나기 정도는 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제가 이 녀석을 사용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일반적인 이어폰의 경우 외부 음의 차폐성이 너무 강해서 중요한 소리를 듣지 못해 안전사고로 이어질 뻔한 적이 몇 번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변 소리를 들으실 수 있고 그러면서도 적당히 음악을 즐길 수 있다는 부분은 골전도라는 방식을 택하고 있는 이어폰만의 커다란 메리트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이 녀석이 주는 편리함이 중요한 부분으로 작용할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음질을 중요시하시고 프라이버시에 예민하신 분들, 음, 뭐 그리고 외부와는 차단된 나만의 음악 감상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부족함이 있는 모델이라고도 생각됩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제 개인 채널인 아토박스에 오시면 좀 더 다양한 영상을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다루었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Adiós!